자, 페이지 오십칠 페이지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 자, 그림은 X, Y로 이루어진 분자. 가부터 사에 대한 이제 원소 질량 관계고, 자, 가부터 사의 분자식은 각각
그리고
X, Y 그리고 X, X, Y, 투 그리고 엑스 투, Y 중 하나다. 그죠?
정답 얘도
좀
근데 얘하고 얘하고도 접하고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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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지.
해가지고 이제 보면은 이제, 그죠? 어, 설명 오는 거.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먼저 그 가나다 무엇을 먼저 파악을 해야 돼. 파악을 돼. 처음부터 이제 답이 되는 것을 딱 찾게 되면 되게 좋은데, 그게 아니면 이제 다시 또 그냥 바꾸면 돼. 먼저 보면 포인트가 보면 이제 X 질량과 Y 질량인데,
얘랑
어, 잘 보니까 그 나다 나다 경우는 같은 X 질량일 때, 그죠? 그 같은 X 질량일 때 그 Y 질량이 두 배 차이 나. 많이 많이 많이. 나다 경우는 이제 나는 다보다 이제 Y 질량이 두 배 더 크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Y 개수가 더 많은 거, 분자 속에는 Y 원소 수가 더 많은 거, 두 배 더 많은 거 찾아야 돼. 또 세 가지, 세 가지인데 같은 X, 어? 같은 X 질량에서 Y의 질량이 두 배 차이 나는 거.
그래프가 y가 y가 x보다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딱 먼저 보이는 거 이거 보죠?
x가 x가 치고
맞아? 이거다. 에, 똑같은 X인데, X인데 Y가 한 개, 두 개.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것이 다가 만일 X, Y라고 하면 나는 X, 와이 투라는 거야.
이렇게 접하고
그럼 그때 이 뭐가 돼? 다는 엑스 투 와이가 돼.
주변에
됐나? 다시 한번 또 비교? 일단 이게 맞다는 보장 없이 한번 비교해야 돼, 비교. 하면은 어우, 어?
이러면
자, 보자. 이거 엑스 와이일 때? 그 X 질량 칠일 때 Y 질량 사인 거. 예, 얘는 어때? 이것을 좀 더 크게 더 하면, 크게 쭉 가면, 쭉 가면 X가 하나일 때지, 한 개. X 한 개일 때 Y가 몇 개? 어? 뭐야? 몇 개 돼? 네 개 돼, 네 개. 응? 어, 다시 한번 얘는 이거 비율이 이것이 아니고 그 엑스, 와이 보면 이거 다, 다의 경우 X가 칠일 때 Y가 사니까, 어? 서로 간에 그 X랑 Y에 대한, 그러니까 다가 이거 맞다고 하면 X 대 Y에 대한 그 원자량의 비가 칠 대 사 나오는 거. 맞나? 이게 맞, 맞으면? 근데 다 경우 보면 가가 이제 엑스 투 와이, Y가 밖에 없, 없으니까 이걸 하게 되면 삼 점 오일 때 팔이면 그러면 칠일 때 십육이 돼.
이때
맞나? 칠일 때 십육이니까 하나의 X가 있을 때 Y가 총 네 개 되는 거. 다시 한번 얘는 X, 와이 사 되는 모습 돼야 돼. 이것이 아니잖아. 넌 이것도 아니다. 아니야. 이것이 아니다. 틀린 거, 틀린 거. 되나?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시험을 보면 바로 한 번에 우리가 답되는 것을 찾을 수 없어, 이게. 뭐 우연히 보면 한 번 답되는 거 찾으면 다 좋은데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니까. 되나? 아니면 다시 바꿔야 돼. 바꿀 때 일단 잠깐.
서로 간에 그 이제 같은 X 질량일 때 그때 그때 Y의 질량이 좀 두 배 차이 나는 거.
따로 베타는
같은 X의 질량일 때 Y의 질량이 두 배 차이 나는 거. 그것을 보면
예, 알파
그냥 단순히 이것만 딱 보는 거 아니고 보는 거 아니고 얘를 보면 얘를 보면 X, Y가 서로 간에 일 대일 비율이지?
영으로
일 대일 비율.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보자고. 엑스 투 와이 투를 보자고. 되나? 되나? 그러면 어, 서로 두 개, 두 개가 이제 같은 X 질량이야. X 총, 총 두 개씩 있는 모습일 때 그때 Y가 두 개, 한 개 있는 거. 되나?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 해봤자 질량 비율이니까, 그죠? 되나? 오케이?
저렇게 되어지면
저렇게 보면은 서로 간에 그 같은 X 질량일 때 Y 질량이 두 배 차이 나는데 그 나가면 나가 엑스 와이 되고 엑스 와이 되고 그러면 다는 그 엑스 투 와이가 되고 엑스 투 와이, 와이 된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얘네는
됐나? 그래서 거꾸로 말하면 자, 같은 Y 질량일 때 그때 X 질량이 두 배 차이 나는 거.
맞아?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라고 우리 완전
나가 이거죠? 이건데 이것을 좀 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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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하면은 그래서 나하고 다가 똑같은 Y 질량이야.
아니지.
그럴 때 얘는 그 X 질량이 삼 점 오고 그리고 다는 그 X 질량이 칠인 거.
그러니까 y는 y
곧 일 대 이 나오는 거. 이거야. 그죠? 끝났네. 그러면 나가 엑스와이고 다는 엑스와이고 그럴 때는 엑스 투 와이다. 그죠? 엑스 투 와이.
알파 베타가
됐나? 얘는 이제 비교하면은 그죠?
그런데 얘는 y가
뭐 틀리면 안 돼? 어, X 아니고 이거 했잖아. 엑스와이 투. 지우고. 엑스와이 투.
근데 이게 어디로 입장에서
Y는
다 해서 자, X 질량이 칠이고 그때 Y 질량이 사인 거. 그죠?
그러니까 x가 삼이고
그래서 어, X 두 개에 대한 질량이 칠이면은 X 하나의 질량은 이제 삼 점 오 되고, 그리고 Y 한 개 할 때 질량은 이제 사니까. 얘의 경우는 X가 삼 점 오니까 X가 하나이고 그리고 Y가 두 개인 거. 곧 X랑 Y 질량이, 아, X랑 Y 그, 어, 그 원자 개수비가 일 대 이 나오는 거. 일 대 이 나오는 거. 자, 이거, 이거야. 그죠? 오케이? 찾으면 돼.
밑에서는 팔, 앞에서는 육이야.
끝. 되나? 그래서 뭐 다시 말하지만 그냥 있는 거 그대로 해서 딱 나오면 좋은데 그렇게 계속 한 번에 찾기 약간 좀 애매하니까 아니면 다시 또 우리가 약간 바꾸면 돼. 이런 생각 좀 우리가 해야 돼. 되나? 오케이? 우리가 화학 문제 많이 좀 풀어보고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경험 쌓아서 하는 거라는 거 봐야 되고. 그래서 문제 보자, 문제. 문제는
이거랑 알파 베타가 들어갔다 시간에
첫째 기억. 자, 가의 분자식 엑스와이냐? 엑스와이는 나, 나지, 나. 나 틀린 거. 보기 기억, 기억 틀리고. 틀리고, 오케이? 틀린다. 됐나?
마이너스 플러스
얘가 하는 거?
어? 그래서 가가 뭐라고? 가는 엑스 와이 투. 어? 틀린 거야. 자, 두 번째 거. 자, 전체 원자수분의 X 원자수는 근데 나. 그래서 가, 나가. 이거 나 경우는 전체 원자수 총 두 개지? 두 개 분의 X 원자가 총 한 개인 거. 이분의 일인 거. 그리고 그럴 때 이제 가 경우는 총 세 개지. 세 개 원자에서 X 원자 총 두 개, 두 개인 거. 그럼 문제는 나가 다이 몇 배냐 물어본 거야. 그 말은 이분의 일은 얘는 삼분의 일에 얼마 곱하면 나, 나오냐. 그것을 우리 구하는 거야. 이 값을 우리가 이제 구하는 거, 구하고자 하는 거니까 넘기면 돼. 뭐 나오면 얘는, 얘는, 얘는 사분의 삼 나온다. 맞죠? 어, 얘는 그 사, 얘는 사분의 삼 나와. 틀렸다. 그래서 삼분의 사가 아니고 사분의 삼이다. 됐나? 그럼 틀리고. 다음 디귿. 일 그램이 들어있는 X 원자수 B는 일단은 그, 나, 그 가하고 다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가, 다 전부 다 이거 해봐 분자야. 분자 알고 문제에서 물어봐서 원자수 B 물어본 거야. 됐나? 이럴 때 먼저, 그, 저 우리가 먼저 분자수 B가 몇 그램인지 먼저 파악을 먼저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분자는 우리가 특정 원자수가 몇 개인지 나중에 파악하는 거야. 됐나? 바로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고 이제 분자의 B, 그죠? 분자수의 B 먼저 본다. 됐나? 먼저 보자. 일 그램 들어있는 X 원자수 B를 물어봤는데 일 그램 때의 비율하고 이 그램 때의 비율하고 차이가 있을까 없을까? 일 그램 때의 비율하고 이렇게 이런 비율? 이 차이가 이거. 이 수, 이런 X 원자수 B, 예? 가하고 가에서 X 원자수 B는 이 이제 이 분자가 일 그램 있을 때랑 또는 이 그램 있을 때 차이가 있을까 없을까? 없다.
없어요.
없, 없으니까 그러면 뭐냐면 먼저 일 그램 할 필요 없고 대체 뭐 비니까 비, 비율이니까 임의 질량으로 해도 돼. 그래서 임의 질량인데, 자 먼저 그 가 경우는 가는 이제 그 분자량이 X가 하나 Y가 두 개죠? 그래서 얼마 더하면 얘는 이제 십일 점 오 나온다. 그래서 가는 십일 점 오 나오고 가 십일 점 오 나오고 분자량. 그리고 자, 나 경우는 어, 참, 가 누구? 가 누구니? 가나 가다. 그렇죠? 어, 다. 다 경우는 이거, 이거니까 칠하고 사, 그래서 십일 나와, 십일 나오고. 됐나? 그래서 분자량이가 십일 점 오랑 그리고 십일이라는 거. 라고 할 때 우리가 공통으로 들어갈 때, 공통으로 쓸 그 질량 경우, 그때는 두 개의 분자량 곱한 그 질량으로 보자고. 다시 말하면 이제 질량 일 그램 말고, 말고 십일 점 오 곱하기 십일 그램으로 보자고. 됐나? 오케이? 그러면 이 질량 속에는 다 분자는 몇 몰 들어간 모습이게? 라고 할, 어, 어, 라고 할 때 그 분자량이 십일 점 오니까 나누면, 그죠? 십일 몰. 십일 몰 있을 때는 몇 몰? 어, 저 십일 점 오 몰. 됐나? 이런 비율이야. 이런 비율인데, 가 경우는 그 문제에서, 왜 문제 보니?
그리고 얘 갖다
그 X 원자 수 비 물어본 거. 그래서 가 경우는 X, Y 이니까 한 분자 X가 원자 한 개인 거. 그래서 곱하기 일 하면 되고, 곱하기 일. 그리고 자, 다 경우는 하나의 분자에 지금 원자가 총 X 원자 총 두 개인 거.
야, 니네
곱하기 이 하면 돼. 됐나?
뭐
뭐 나오게? 십일 나오고 얘는 이십삼 나온다.
어, 돈 와가지고
그래서 같은 질량이 들어있는 X 원자 수의 비는 십일 대 이십삼 나온다. 됐나?
나가 자라고 다
어, 나오네. 됐나? 지금 나오는 거? 해주면 돼. 오케이? 그래, 해주면 된다. 넘어가서
니네가 니네가 시험 날짜가 언제부터 언제까지냐? 이십팔 일부터
몇 페이지? 몇 페이지? 저 이거 풀었던 것 같아. 이번 문제 안 풀었나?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 좀 기본 문제.
사월 이십팔
자, 그림은 기체 가나를, 가나 들어있는 용기가 있고, 그리고 이제 표는 그 기체 가나에 대한 자료이고, 자, 분자량은 엑스와이 투가 더 크대. 그리고 얘는 X, X, Y, Y. 몇 대 몇인지 몰라. 모르고, 두 기체는 서로 반응하지 않으면 용기 안에 혼합 기체에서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 얘기가 뭐냐면
그래서 전체 질량분의 X 질량이 재귀비를 나온대.
네.
그리고 이제 표 보면은 나오고, 표 어디 어디 있어?
일요일 날 어, 그래 그거 항상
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넣었어.
니네 유월 주 일요일 날이
그래서 기체 가나가 있고, 그죠?
사월 이십팔
분자식 있고, 그죠? 분자량 있고.
그 유월
라고 할 때 그 구성 원소의 질량비인데, 자, X 대 Y가 이제 칠 대 칠 대 십육 나온대. 다시 한번 적어봅시다. 분자식 엑스 와이 투인데 구성 원소의 질량비가 칠 대 십육. 그래서 X 원자에 대한 그 전체 질량이 칠일 때 와이 투에 대한 전체 질량이 십육이니까 X가 하나가 X 하나 칠, X가 칠일 때 Y는 팔 나온다. 그래서 원자량의 비가 뭐 칠 대 팔이다. 그래서 원자량이 뭐 칠, 팔 아니고 그 비가, 자, 됐나? 이거 지금 칠 대 팔이다. 됐나?
명주일이야.
또 보자, 이거. 저거. 분자량이 그냥 엑스와이 투가 더 크대.
그래가지고 내가 일요일 날
여기 사십사지. 더 사십사보다 더 커야 돼. 커야 되는데, 커야 되는데. 하, 보면 이렇게 그 실제로 이제 X 원자량이 칠이고 Y 원자량이 팔이라고 하면 엑스와이 투라고 하면 얘에 대한 그 분자량은 사십사보다 더 크지 않다.
너
더 작어.
저
잠깐만, 이거는 아니구나. 이 비율은 맞지만 실제 값은 이것이 아니고 뻥튀기 하면 돼. 뻥튀기 얘는 뭐 십사 대 십육 하면 돼.
와, 너 비행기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또 십사 대 십육 하면은 그러면 X가 크니까 이거 하나 더하기 곱하기 이 하면 삼십이, 삼십이 더하기 십사면 사십육 나와, 사십육 나와, 사십육 나오네. 오케이? 하나.
오케이? 사십육 나오고.
그러면
그럴 때 나의 경우는 분자를 사십사고 그리고 구성원소의 질량비가 칠 대 B라고 하는 건데, 일단 포인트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구한 엑스와이 원자량 값은 그 비는 이제 비가 칠 대 팔이지만 칠 대 팔에서 십사랑 십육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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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을 빡 쳐다보는 있지.
이거 십사랑 십육이라는 거 봐야 돼. 그래서 이것을 몇 개씩 조합을 하게 되면, 몇 개씩 더하게 되면 사십사 나올 수 있냐는 거야.
누가
해봤자 이거 경우 세봤자 총 문제가 좀 보자. 얘보다 얘보다 이제 분자량이 더 크면 안 되니까. 나? 이거 해봤자 엑스와이가 뭐 일 이하면 안 되죠? 됐나?
그렇지, 공부를 열심히 해, 우리가.
됐나? 그 이제 일, 이, 그러니까 그 Y 원자가 하나 더, 더 줄어들거나 아니면 Y가 줄어들면서 X가 더 커지면 돼.
이거부터
지금 그러니까 경우 세봤자 X,
최대 유익이라고 공부가
X, Y 쓰리 하면 아니고, 아니고, 그죠?
이런 나가지고
X, Y 되나? 아니면 X가 하나 더 추가돼, 추가되면서 Y가 이제 하나인 거. 아니면 X가 뭐 세 개면서 Y가 하나인 거 정도 해주면 돼.
인생이 세계 알아봐도
되나? 이것이 두 개가 되는 순간에, 순간에 보면 가보다 분자식이 그 분자식이 그 뭐야, 뭐야, 분, 분, 그러니까 가 분자 속에 들어가는 그 원자 수보다 더, 더 많아지게 돼. 많아지면서 원자가 더 커지니까 투 쓰면 안 되고, 그죠?
아,
또 안 되고, 안 돼. 이거 정도 봐야 되는데 이거라고 하면은 그때 그 이제 분자량 얼마? 삼십. 삼십. 삼십인데 안 맞지? 그거 아니고. 이거라고 하면 두 개를 한 개 하면 얼마니?
그냥
두 개면 이십팔 더하기 십육은? 완전 사십사 나오네? 맞네. 오케이? 맞고. 자, 이걸 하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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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더 커지게 돼. 안 맞아? 답은 너. 다음은 엑스 투 와이구나. 얘는 엑스 투 와이라는 거. 생각? 생각?
내 삼십 구하라고
그래서 다시 말하지만 어떤 공식이 딱히 없어. 공식이 없고 그냥 그 우리가 그 경우의 수 통해서 우리가 잘 따지면 돼. 됐나? 그럼 그러면 자, 보자. 그때 구성원소 질량비인데 X가 두 개일 때 Y가 한 개지. X가 두 개면 얘는 이십팔 나오고, 그리고 이거 하나면 십육 나오고, 그죠?
이거
그래서 이십팔 대 십육인데 칠 대 B니까 B 얼마? 사. 사 나온다.
일단 X축에 접한다가 먼저라는 거야.
해주면 돼.
X축에.
그래서 문제 보면은
그럼 X축에 접하는 게 뭐야?
그래서 X가 Y보다 크냐?
판별식이 영이다 지금.
일단은 엑스 투 와이 원이니까 X가 Y가 큰 거 맞네?
그래요.
이, 그죠? 이 맞고. 맞고.
그래요.
다음 A 더하기 B는 오십사냐?
X축하고 직선에서 접하는
A가 사십육이고 B가 사. 사. 뭐야, 오십.
영이고 X축하고
오십. 틀렸다. 다음 디귿. 디귿은 이제 용기 안에 있는 기체에서 전체 기체의 양 몰수분의 기체 B 분의 바이 몰수. 근데 이것도 잘 그리면 몰수의 B야, B.
왜냐?
B니까 그 가하고 나의 그 몰수의 B만 우리가 잘 구하면 돼.
세 개가 이게 이 차, 이 차
실제 그 몰수값을 구한다기보다 몰수값이 B.
앞에 가면 X, X, Y를 하면 Y보다 더 물질을 구하는
그것이 나오는 우리가 보자. 일단 전체 분야 다 기체 몰수. 그죠? 여기서 보면은
이 차 함수잖아.
이차 함수인데 x가 이차가 x 만드는 거야.
자, 가 몇 몰 몰라.
x가 만약에 이 이차가 되면
나도 몇 몰인지 몰라. 우리 편하게 하면은 그 가가 A몰일 때, A몰일 때 B는 몇 몰?
x가
어, 나는 B몰 있는 거. 되나?
얘 번에는 있잖아.
오케이? 몰수. 그래서 문제 보자 이거.
그러면 니네가
혼합물의 기체 혼합물에서 전체 질량분의 X의 질량은 이분의 일이라는 거.
이차가 기하를 생각하게 되면
됐나? 자, 맞게? 그래서 가 경우는 분자량이 사십육이고, 그다음에 나 경우는 분자량이 사십사야.
되면
그럼 전체 그 혼합 기체를 보면 가는 A몰, 나는 B몰 있는 거. 그러면 전체 그 가의 질량은 얼마 나오게?
자, 그런데 어찌됐든 얘는
사십육 에이 나와. 됐니? 그래서 가 경우는 전체가 해봤자 사십육 에이 질량이고, 다음에 자, 나 경우는 얼마?
x가 a 플러스 b에 마이너스 에이씨에 플러스 k.
어, 사십사 비 나와. 됐나? 오케이? 이것이 전체 질량이야.
그래서
서로 간에 그 이제 분자량에다가 그 서로 간에 그 분자가 있는 몰수 곱해주면 돼.
a제곱 플러스 비에이 플러스 k제곱
됐나? 분해, 분해. 자, 보면은 X의 질량인데 먼저 여기 여기서 이제 X가 하나지.
플러스 이케이 이게 없으면 b값은 아무것도
다시 말하면 자, 자, 이 분자가 A몰 있으면은 A 원자 몇 몰 있는 거?
항등식이야.
A몰 있는 거, A몰.
써야 돼.
A몰인데 A 원자량은 십사니까 십사 에이 나오고.
더하기 더하기 a 마이너스
네? 오케이? 더하기 얘의 경우는 X가 이제 그 하나의 분자 총 두 개죠?
영
그래서 이것이 만약 이 분자가 B몰 있으면은 X의 몰수는 총 B, 이 B몰 나오는 거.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빼면
이 P인데 X에 대한 원자량이 십사니까 그래서 이 P 곱하기 십사 하면 이십사, 아, 이십팔 비 나온다. 이십팔 비 나와. 이것이고 X의 전체 질량이야.
항상 부호가 성립하는 좌표를 어디로 치우치냐면 오케이?
이 값이 얼마? 이분의 나온다. 이분의 나온다. 나? 오케이? 따라오나? 이해가?
좌표를
사실 이것이 뭐, 이것이 뭐냐? 전체 기체의 질량이야. 이거 그쵸?
어떤 경우는
가는 분자량이 사십육이니까 분자량 곱하기 몰수 해주면 돼.
구십구 해야 되나?
얼마인지 몰라. A몰이고. 그래서 사십육 에이고.
마이너스 삼, s 마이너스 이, 영.
다음에 나 경우는 분자량이 사십사야. 근데 B몰이라는 거.
x가 삼은 이
그래서 얘에 대한 그 나 기체에 대한 기체 나에 대한 전체 질량은 해봤자 사십사 비야.
누구야? 영밖에 없습니다.
됐나?
영, 삼.
라고 할 때, 자, 가 속에 있는 X 원자의 총 질량은, 응?
그럼 얘는요,
첫 번째, 한 분자 속에 X 원자 한 개 있으니까, 응?
삼하고 이,
그, 이 분자가 A몰 있을 때, 그때 그 X 원자는 총 A몰 있는 거.
영 곱하기 이는 영이잖아요.
근데 그때의 질량은 X 이제 원자량이 십사니까, 어? 십사 에이 나오고.
마이너스 또 마이너스 곱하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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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아니, 이거, 이해가?
마이너스 이건 마이너스
이해가 나, 이거?
영이 아닌
지금 해봤자 분자량 곱하기 몰수야.
사각형
그래서 질량, 질량 나오고. 얘는, 얘는 그 가, 아, 기체 가, 기체 가 속에는 그 X 원자들이 질량을 전부 다 구하는 거.
이지만 내
한 분자 속에 X 원자 한 개니까. 그래서 분자수, 분자수 곱하기 일.
지금
그리고 곱하기 A의 원자량 하면은 그 A의 질량 나와.
대하여
이렇게 나와. 십사 A 나오고.
는 영일 때 얘가
같은 패턴을 보면 자, 기체 나갈 경우는 한 분자 속에 X 원자 총 두 개니까. 분자수 곱하기 이 하면 돼.
학습당 없으니까
그리고 그것은 곧 X 원자 수 되는, 되는 거고. 어? 그리고 거기다가 X의 원자량이 십사니까.
영을 되려면 저
그래서 이 비 곱하기 십사니까 이 비 곱하기 십사니까 총 이십팔 비 나온다.
K하고
이거. 그래서 이것이 다 더한 것이 이것이고 그 X 원자의 총 질량이야.
없이라고.
이거 됐나?
관계없이
이 값이 얼마? 이분의 나온다. 이분의 나와. 됐나? 그래서 저 정리하면은 A랑 B 실제 값이 얼마인지 우리 잘 모르지만 그 비율 나와. 비율. 이거? 자, 이것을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먼저 약분하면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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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십삼 나오고 이십이 나오고 어?
와이와 관계없이
넘어가니까 자, 먼저 쓰면 십사 비 십사 아니 십사 에이 더하기 이십팔 비는 넘어가니까 이십삼 에이 더하기 이십이 비 나온다. 됐나? 일단 A가 더 많으니까 A 그 넘겨 넘기고 또 넘겨 넘기면 육, 육 비 육 비는 얼마? 구이다. 구이 나온다. 약분 또 하면 이하고 삼 나오고, 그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A랑 B의 그 수, 수의 비는 A, B, A, B 그 수의 비는 몇 대면? 어, 이, 이, 자, 이 대 삼 나온다.
항상 위에
이거. 그래서 다시 말하면 저 기체 가가 몇 몰인지 몰라. 또 기체 나가 또 몇, 몇 몰인지 모르는데 그 A, A, B, 그 서로 간의 그 몰수의 비, 몰수의 몇 대면? 이, 자, 이 대, 이 대 삼 나온다. 해주면 돼. 되겠나? 응? 그래서 전체 기체의 몰수에서 자, 전체 몰수 해봤자 뭐야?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때는
오 몰, 오 몰. 오 몰에서 그 가의 몰수 해봤자 뭐야? 반, 어, 반 이 몰. 오 분이 나와. 맞네. 이게 맞는 거야?
얘들아
전체 몰수 몇 몰? 오 몰. 물론 오 몰인지 모르지 아무튼 이 대, 자, 이 몰, 삼 몰 그 비율이야. 그래서 이 몰 하면 이 몰 대 삼 몰 나와. 그럴 때 전체 그 가의 몰수 해보지 뭐야?
내 꿈 시절을
이 몰. 그래서 오분의 이 나온다. 오분이 맞아? 맞다.
어
질문.
그래.
할 수 있어? 하는 거?
아, 근데 얘가 일 차가 일 차, 이 차가 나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